네, 반갑습니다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박셀바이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시장 많이 빠졌는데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아, 뭐 나는 뭐 시장이 빠지든 말든 근데 박셀바이오는 그냥 빠져 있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, 아, 다 힘내셔가지고 또 좋은 또 상황이 만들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예, 그렇기 때문에 어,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또 좋은 종목들 또 무료로 드려가지고 수익 내서 또 조금이라도 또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수익들 어, 또 내드리고 있으니까 어, 박셀바이오 주주분들 돋보기 모양 여러분들 카카오톡 여신 다음에 돋보기 모양 누르셔가지고 허브경제TV 한글로 검색하시면 어, 저희 또 채널이 나옵니다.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박셀바이오 보고 왔습니다. 체험 신청합니다. 남겨주시면 어, 저희가 사실 뭐 근 체험 한 열 번 넘게까지 해서 어, 단 한 번도 손실을 내드린 적이 없어요. 진짜로. 예, 뭐 지금 박셀바이오 영상을 보고 요번 주에 체험 받으신 분도 아실 거고, 뭐 기존에 체험 받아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, 오늘도 요번 주 체험 오늘 시작했는데 아침에 두 종목 추천드려가지고 두 종목 또 수익을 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박셀바이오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. 박셀바이오 지금 매수할 타이밍 아닙니다. 지금 매수하지 마세요. 아, 지금 매수하지 마시고, 뭐 혹여나 현금 여유가 있으시다, 혹은 내가 좀 박셀바이오보다는 조금 다른 종목으로 또 수익을 내면서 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시는 분들은요, 체험 오셔가지고 어, 뭐 꼭 가입, 뭐 가입해 주시면 좋죠. 뭐 저희도 회사다 보니까. 근데 뭐 나중에 뭐 박셀바이오로 좋은 결과 나오고 나서 뭐 그때, 아, 그래 내가 어, 그때 힘들 때 허브경제티비랑 같이 주식할 때 좀 그때 조금의 뭐 기분 좋은 뭐 추억이 있어 하시는 분들, 하시는 상황이 만들어지면 더 좋은 거고, 예, 오셔가지고 뭐 소통도 하고, 아, 주식시장 떨어질 때는 같이 욕도 하고, 뭐 주식시장 올라갈 때, 어, 같이 기분도 좋고 하면서, 음, 또, 또 주식이라는 게 뭐 혼자 하는 게 굉장히 외로운 싸움인 것 같아요. 예, 저도 오늘 뭐 하루 종일 이렇게 보고 있지만 오늘 같은 시장은 저는 잘 안 보거든요. 아예 그냥 어차피 뭐 반등 가능성도 없는 시장 뭐 하루 종일 보고 있다고 뭐 달라지겠습니까? 예, 그런 것도 아니다 보니까 이럴 때 뭐 별다 시덥잖은 얘기도 하고 뭐 하면서 해야지, 어떻게 계속 주식 여섯 시간 반 동안 주식 한번 보고 있습니까? 그죠? 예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 입으로 박셀바이오 반등 타이밍 오면은 그때 좀 테크니컬하게 박셀바이오 이런 구간에서는 일단 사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테니까 그 전까지는요, 웬만해서는 박셀바이오 건드리지 마십시오. 예, 매수하지 마세요. 지금 매수하지 마시고, 어, 다른 종목들 위주로 매매하시다가, 예, 그 다음에 추후에 박셀바이오 다시금 뭔가 이슈가 붙고 하면은 그때 우리 박셀바이오 다 같이 보자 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바이오 분위기 별로 좋지 않습니다. 예, 바이오 종목 중에 올라가는 종목도 굉장히 제한적이고, 테마 타고 있는 종목들도 뭐 니켈, 오늘 니켈 관련주, 뭐 금리 인상 수혜주, 포르쉐, 뭐 로봇, 뭐 자율주행 이 정도 말고는 볼 거 없어요. 예, 볼 거 없습니다. 요즘에 관심 종목 추리는 것도 너무 편해요, 그냥. 예. 그냥 이것만 보면 되는데 굳이 딴 것까지 봐야 되나? 어차피 안 올라가는 거. 그러니까 안 올라가는 거 계속 보고 있으면은 스트레스 받고 에너지 낭비입니다. 그럴 바에 그냥 차라리 내가 먹을 수 있는 데 가서 낚싯대 던져가지고 먹다가, 네? 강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는 물고기가 없어요. 여기는 물고기가 없어. 근데 여기 바이오, 반도체, 뭐 자동차, 뭐 태양광, 뭐 원전, 뭐 풍력, 재건 먹을 거 없습니다 지금. 예. 아, 재건 좀 모르겠다. <laughs> 먹을 거 없습니다. 차라리 먹을 거 있는 요 구간이 스팟 지역이라면 여기 와가지고 놀자 이거예요. 일단 여기서 저희가 이런 것들 저희가 떡락장에서 더 잘하거든요. 저희가 예, 떡락장이 더 편해요. 왜? 집중해야 될 종목이 완전 그냥 시장에서 알아서 추려주니까. 오늘 백 종목 올라갔어요 시장에서. 그리고 구백 개, 이천삼백 개 떨어졌습니다 오늘. 예, 그럼 백 개 보고 있어야지. 시장 떨어질 때 강한 애들 보고 있어야지. 이천사백 개 여기서 보고 있는데 뭐 올라가냐 이 말이에요. 이 와중에 갑자기 누가 쭈-, 조금 조금 반응한다. 그럼 그때 가서 보면 된다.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사지 마세요 지금 박셀바이오. 사지 마십시오. 예, 절대 사지 마세요. 절대. 상한가 가더라도 사지 마십시오. 예, 상한가 가더라도 사지 마세요. 왜? 상한가 가도 추세 못 돌립니다. 지금. 상한가 가더라도 추세 제대로 못 돌려줘요. 예, 명확하게 돌리려면 상한가 가고 갭 떠야 됩니다. 그때 아니면은 지금 박셀바이오는 지금 볼 필요가 있다 없다? 없다. 예, 없다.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뭐 엔케이가 어쨌네, 뭐, 어, 동물 반려견 면역 시장이 어땠네 저쨌네 의미 없습니다. 의미 없기 때문에 지금 제가 박셀바이오가 안 좋다 때문에 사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지금은 반등 나와도 추세를 돌릴지 안 돌릴지 명확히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볼 필요가 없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차라리 추세 타고 가고 있는 애들 가가지고 열심히 놀자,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뭐 코스닥 오늘 마이너스 오 퍼센트 빠지면서 마무리를 했는데, 아, 거지 같죠. 마이너스 오 퍼센트 빠지는 건 좀 거지 같, 거지 같죠. 예. 그치만, 어, 좀 다 올 수도 있다고 봐요. 왜냐면은 제가 오늘 허브리핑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또 박셀바이오 주주분들, 예, 또 제가, 어, 일방적인 또 정이 있으니까, 아, 말씀드리면 이미 금리가 얼마가 피크다라는 건 나왔어요. 예, 미국 금리가 사 점 오에서 사 점 칠오, 뭐 오 퍼센트까지는, 어, 만들어질 것이다. 이미 나와버렸습니다. 꼭대기가. 그러니까 주식으로 말하면 고점이 나와 있는, 고점이 여기라고 말했어요. 그리고 지금 여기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. 예, 이제는 물가 좀 떨어지고 유가 좀 떨어지면 돼요. 어차피 이 이상 안 올라가니까. 아시겠죠? 그렇기 때문에 다 왔고 신용잔고도 오늘 십팔 조 밑으로 떨어졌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지금은 갈 수 있는 친구들에 집중을 하고, 갈 수 있는 친구들에 집중을 하고, 그리고 시장 지수 전반적으로 반등하면은 종목도 별 이유 없이 막 이십 퍼센트씩 올라가고 막 그러거든요. 그럴 때 나눠서 보면 됩니다. 그럴 때 보자 라는 말씀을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박셀바이오의 분석 분석하는 게 있어요. 분석하지 사실. 예, 지금. 그러니까 지금 뭐 이번 주는 이미 시작을 했고, 이번 주 이미 시작을 했고, 뭐 박셀바이오 영상을 통해서 뭐 체험도 받아보신 분들 혹은 이번 주에 받아보시는 분들, 제가 뭐 거짓말하는 거 있으면은 제가 오늘 교통사고 나겠습니다. 예, 절대 없고 체험하면서, 예, 저희 수익 다 내드렸습니다. 오늘도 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박셀바이오 저랑 장중에 박셀바이오 얘기해요. 대신에 돈 벌면서 얘기하자 이거. 예, 그래야 내가 좀 더 버틸 체력이 생기고 조금의 희망이라도 볼 수 있지. 맨날 그냥 빠지고 있는 거 그냥 두 눈 시퍼렇게 뜨고 본다고 해가지고 올라가는, 올라가지 않는다. 엔케이 지금 나올 거 있다 없다? 없다. 박스 이렇게 나올 거 있다 없다? 없다. 카티? 없다. 디씨? 이상한 뭐 기자분이 뭐 계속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올라갈래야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우리 좀 냉정하게 현실을 바라보고 우리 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하자. 허브경제TV 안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돋보기 모양 여러분들 카카오톡 돋보기 모양 누르신 다음에 허브경제TV 한글로 검색하시면 저희 채널 나옵니다. 오셔가지고 박셀바이오 주주입니다. 아, 친구 추가합니다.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다 등록해드리니까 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우리 좀 신나게 주식 투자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. 저는 또 내일 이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